갈릴리 은혜교회는 이천일 년 구본초 목사님과 함께 뜻을 세운 성도들의 기도 가운데 사우스베이 지역과 토렌스 지역의 변화와 회복을 위해 설립된 교회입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국제총회 소속 교회이며 풀러턴의 은혜 아닌 교회와 노스리지의 에브리데이 교회와 같은 소속입니다. 갈릴리 은혜교회의 선교지를 향한 뜨거운 마음은 여러 선교지의 티디 사역과 선교지 예배당 건축 사역으로 이어졌고, 영적 회복 사역은 갈릴리의 만남과 티디 사역으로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만나고 변화되는 영혼들로 열매를 맺었습니다. 갈릴리 은혜교회는 이천십구 년 일월 이대 담임 목사님이신 이광세 목사님의 부임으로 새로운 변화와 건강한 성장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갈릴리 은혜교회는 이제 예배, 선교, 다음 세대, 기도라는 네 가지 기둥으로 건강하게 세워지길 원합니다. 복음 중심적인 교회, 지역에서 구원의 방주 역할을 하는 교회, 건강한 신학과 건강한 영성의 균형 있는 밸런스로 이민사회에 꼭 필요한 교회가 될 것입니다. 이 위대한 사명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